안녕하세요. 선박 종합설계 수업이고요. 그 전체 공지를 올리긴 했는데 오늘 저기 선박설계 컨테스트 지정 과제가 떴어요. 그래서 이전에 제가 계속 얘기하던 대로 63,000톤급 벌크 캐리어를 설계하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가 됩니다. 그래서 선박설계 컨테스트에서는 이제 이거를 만족하는 배를 여러분들이 설계를 해서 내면은 그 보고서가 얼마나 뭐 잘 갖춰졌나, 그 다음에 빠진 부분은 있나, 그런 걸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을 가지고 설계를 하긴 하는데, 당연히 종합설계 모든 수강생들이 다 여기에다가 그걸 제출할 필요는 없어요. 뭐 하고 싶은 조들을 하는데, 다만 이제 좀 규모가 되는 조들은 애초에 이것까지 하는 걸로 고려를 해가지고 조를 짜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좀 해주셨으면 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그냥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조들 있으면은 얘기를 해주시면은 되겠죠. 그래서 설계를 하는 게 목적이고요. 이제 설계를 했을 때 무엇을 위주로 평가를 하냐가 당연히 있겠죠. 우리가 뭐 선박 종합 설계라고 해서 배를 실제로 만들어서 그걸 평가받는 건 아니잖아요. 어떤 것들을 제출을 하는지를 이제 이따가 설명을 할 건데, 우리 종합설계 수업에서도 이거는 똑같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합설계 보고서로 이 목록을 내시고요. 그 다음에 컨테스트에 나가기로 한 조들은 이제 방학 동안에 뭐 이거 관련 교육도 따로 제공되고 하니까 그걸 좀 더 받아서 보고서를 더 개선을 하셔서 저기 8월 말까지 컨테스트에 내시면 되는 거죠. 보고서 내용들은 이제 쭉 읽어보시면은 알겠지만은 제가 조하는 일을 5개로 쪼개는 거를 우선 좀 권장을 드렸잖아요. 선형, 저항, 또 뭐 있죠? 구조, 일반 배치, 그 다음에 의장 및 계산. 그럼 이제 요거들에 대해서 각각의 총 13개, 아니지, 요약서는 빼면은 12개의 내용들이 어떻게 분배되는지도 이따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다만 지금 이 참조호선 사이즈는 나왔는데 참조호선의 설계 자료는 아직 비교 대상으로 안 나왔거든요. 그 공지 올려드린 대로 4월 뭐 중반쯤은 돼야 나온다고 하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먼저 좀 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우선 참조호선으로 나온 거는 벌크 운반선인데 DWT가 57,200톤이에요. 근데 우리 목표는 63,000톤이니까 우리 배가 좀 더 큰 거죠. 좀 더 커야 되죠. 여기 나와 있는 배보다. 그럼 한번 볼까요? LOA가 우리 지금 K Supramax 갖고 왔는데 그게 200m인가? 뭐 그러잖아요. LBP가 198이고 조금씩 크죠. 그 다음에 배 폭도 36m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래서 배가 조금씩 조금씩 더 큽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그 다음에 depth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형 깊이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냐면은 최소 건현, 이거 계산하는 법은 얘기했잖아요, 수업 때. 그럼 최소 건현 더하기 scantling 흘수에서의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scantling draft가 13m니까 최소 건현은 몇 미터가 되는 거겠어요? 참조호선에 대해서는 5.5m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건현 평가, 저기 뭐야, 건현 계산해야 되는 의장 및 계산 파트에서는 최소 건현이 이 배에 대해 5.5m인 거를 본인들이 직접 계산을 해서 보여야 되는 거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설계 흘수가 있는데 사실 선박 설계 컨테스트에서 설계 흘수는 그렇게 막 뭔가를 결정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DWT가 scantling draft 기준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설계할 때 중요한 흘수값은 scantling이라서 여러분들도 scantling 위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DWT는 재화 중량이라서 화물 더하기 뭐 이것저것, 주로 화물 더하기 ballast water라고 했죠. 평형수. 네, 그래서 한 57,000톤 정도가 들어가는 배다라고 되어 있죠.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은 그러면 57,000톤일 때 뭐 경하 흘수는 얼마냐, 경하 중량은 얼마냐, 당연히 안 나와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알아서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뭐 못할 건 없죠. 어떤 식으로 하면 될까요? L 곱하기 B 곱하기 scantling 흘수를 해주시고 거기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B를 곱해주면은 걔가 얼마가 나오는지 보면 돼요. CB가 한 0.82 정도가 일반적이라고 아마 저번에 수업 초반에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얼마가 나오냐면은 63,000이 나오네요. 이거밖에 안 나오나? 생각보다 작네. 다시 계산해 볼까요? 183 곱하기 여기에다가 이제 소금물이니까 1.025 소금물 밀도를 곱해줘야겠죠? 부피에다가. 그래야 무게가 되니까. 어쨌든 그거 한 64,000톤. 네. 64,000톤이다. 그러면 배가 만재 배수량이 64,000톤 정도니까 거기서 재화 중량을 빼주면은 경하 중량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대충 한 7,000톤 나오죠. 경하 중량 여기 64,000에서 요거 빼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한 7,000톤 정도. 네. 대충 이 정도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설계해야 되는 건 63,000톤짜리 배니까 얘보다는 경하 중량이 좀 크겠죠. 뭐 엄청 크진 않겠지만 대충 한 8,000톤 정도 나오지 싶은데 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참조 호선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봤을 때 경하 중량이고, 그 경하 중량을 실제로 만족하는 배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앞에서 얘기했던 경하 중량 추정식이나 아니면은 뭐 경하 중량 잘 설계된 배들의 경하 중량 트렌드 같은 거를 또 보고 현실적인 값을 다시 추려내야 돼요. 지금 여기 8,000톤은 절대적인 목표가 아니라 잘하면 이 정도 나오겠다라고 이제 되는 거죠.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14.5노트가 설계 속도입니다. 14.5노트가 언제 나오냐면은 엔진에서 NCR이죠. NCR 기준으로 달렸을 때 엔진이 NCR의 동력을 내고 있는데 또 바다는 15%의 저항 증가, C마진을 가지고 있을 때요. 이게 C마진이니까 C마진을 가지고 있을 때 뭐 어느 정도 나온다 라는 거, 그렇게 추정을 했죠. 엔진은 뭐 STX에서 만들긴 했는데 설계는 MAN 거, 실린더 6개짜리 뭐 S50M 그런 거 우리 다 찾는 법 알잖아요. 그렇게 찾았을 때 설계 MCR은 9480kW고요. 그 다음에 0.9를 곱해주면은 NCR이 나오죠. 이미 우리 수업 초반에 얘기했던 부분이니까 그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RPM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제가 지워버렸네. RPM은 엔진 출력 비율의 3분의 1제곱에 비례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NCR하고 MCR 관계는 서로 크기는 90%죠. 둘이 90%인데 그럼 회전수는 얼마가 차이가 나나요? 90%의 3분의 1제곱이 회전수의 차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은 DFOC라는 거는 하루에 연료를 얼마나 쓰냐거든요. 근데 우리가 기억하기로는 그 EEDI 계산할 땐 뭘 썼어요? SFOC였나? 어쨌든 연료를 얼마나 쓰냐였죠. 그래서 지금 대충 기억한 숫자가 150g per kWh 곱하기 엔진이 뭐 한 10,000kW라고 할까요? 여기 10,000kW 정도니까 10,000kW 정도 곱하기 24시간 해줘야죠. 그렇게 해주면은 숫자가 어느 정도 나오냐면은 37톤 정도가 나오네요. 37톤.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생각하기에 엔진을 이제 하루 동안 돌리면은 연료를 37톤을 쓴다. 뭐 35톤이니까 계산 거의 맞죠. 정확히 계산하자면 좀 달라요. 당연한 얘기지만 뭐 엔진 동력도 지금 10,000kW보다 낮을 거 아니에요. NCR로 가니까. 아예 하는 김에 그냥 NCR로 계산을 해볼까요? 155g은 거의 비슷합니다. 엔진이 달라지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아까 8532kW였죠. 곱하기 24 해주면은 3, 뭐야 왜 이리 적어? 계산이 뭐 잘못됐나? 32톤 나오네요. 뭐 계산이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그 부분은 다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큰 틀에서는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예요. NCR을 곱했나? 아, 이런 맞네? MCR 기준으로 계산을 했네. 이상하게. 확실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뭐 따로 얘기를 뭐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쨌든 동력 곱하기 연료 소모량, 연료 소모량을 동력이랑 곱해가지고 거기에다가 24시간 곱해주면은 그게 DFOC, 날마다 연료를 얼마나 쓰냐예요.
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참조 호선은 기존에 있는 배는 연료를 하루에 35톤을 쓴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설계 목표는 이걸 최소화하는 거예요. 최소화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뭐 이제 저항을 줄인다거나 뭐 그런 식이겠죠. 근데 연료를 적게 쓰면 결국에 EEDI가 좋아지는 거잖아요. EEDI는 낮을수록 좋은 거니까 EEDI가 줄어드니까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DFOC를 줄이는 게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항주 거리가 17,200 nautical mile, 우리가 해리라고 쓰는데 그 정도예요. 그게 한 1.8km 정도 되거든요. 17,200, 대충 한 3만 km 정도를 항해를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우리 배는 그만큼의 연료를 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한번 봅시다. 17,200 해리를 14.5노트로 가잖아요. 그러면 몇 시간이 걸리냐면은 1186시간이 걸려요. 걔를 24로 나누면 며칠인지 나오죠. 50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배는 항해를 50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50일 항해를 하죠. 그 다음에 50일 항해를 하는 동안에 거기에다가 뭐 예비로 한 4일 정도 연료 채운다고 하고, 하루에 몇 톤 쓴대요? 35톤 쓴대잖아요. 그럼 1890톤의 연료를 항해하는 동안 씁니다. 네. 그렇고 이제 얘가 연료 탱크 사이즈거든요. 연료 탱크 사이즈를 보시면은 이제 중유가 비중이 뭐 0.95인가 뭐 그 정도 돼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책 보고 여러분들이 정확히 다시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서 하여튼 0.95 정도 비율로 해주면, 나눠주면은 한 2000 나오죠. 그러니까 연료 탱크 사이즈가 2000 세제곱미터라는 게 계산이 맞는 거예요. 그럼 얘 해결됐고, 그 다음에 이거는 디젤 오일인데 언제 쓴다고 했어요? 입항하거나 출항하는 날에 MCR 25%하고, 그 다음에 항해 중에 전기 만드느라 쓰는 그 동력 양이 있댔죠. 네, 거기에 대한 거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거 140 정도 나오나. 계산하는 식은 수업 때 이미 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fresh water는 항해 중에 쓰는 물인데 450톤이래요. 450세제곱미터인데 그게 뭐 450톤이에요. 물은 무게랑 그거랑 이제 서로 1대1이니까. 그러면은 얘를 항해를 며칠 한다 했죠 우리가? 50일이었나?
항해 50일이었죠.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여기 사람은 30명 정도 탄대요. 그러면은 항해 기간이 한 사람의 물을 15톤을 쓴다는 거거든요. 15톤을 15톤이니까 15 곱하기 1500, 그러면 15,000kg, 얘를 50일로 나누면 한 사람이 하루에 한 300kg 정도 물을 쓴다는 거죠. 한 사람이 하루에 물을 300kg 정도 쓴다라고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아마 우리가 그때 수업 때 350kg로 잡았을 거예요. 근데 뭐 조금 덜 쓰는 건가 보죠. 그 다음이 중요한데 이제 ballast water 사이즈가 나옵니다. Ballast water 탱크의 크기인데 항해를 할 때 ballast water를 꽉 채우지 않아요. 당연한 얘기지만. 왜냐면은 이미 화물로 어느 정도 무게를 실었기 때문에 평형을 잡으려고 평형수를 넣는 거지 억지로 탱크까지, ballast 탱크까지 다 채울 일은 전혀 없어요. 설계를 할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은 화물 칸의 크기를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안에서 뭐 배 자세를 맞추기 위해 ballast water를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우리 설계를 좀 참고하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 네, 그래서 우선 그 화물칸 크기를 대충 계산을 해볼 거예요. Ballast water는 다시 얘기하지만은 그냥 남는 공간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라서 우선 화물칸 크기부터 맞춰봐야죠. 참조선이 화물칸이 71,000 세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 우선 추정해 봐야 되잖아요. 근데 어차피 화물칸이라는 게 결국엔 DWT와 관련이 있겠죠. 여기 DWT 있잖아요. DWT랑 관련이 있을 것 같으니 여러분들이 왜 자꾸 이러지? 그냥 쉽게 생각을 하자면은 원래 참조선의 71,000을 비율로 해주면 되겠죠. DWT 원래 57,200, 63,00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마 필요한 화물칸의 크기가 나오겠죠. 한 78,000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네, 78,000 세제곱미터라는 거 우선 알아둡시다. 네, 대충 추정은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큰일 났네. <laughs> 여러분들 그 일반 배치랑 건현 계산을 할 때 배가 갈라졌어.
여러분들 그 건현은 18.5m로 우리가 대충 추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일반 배치를 할 때 저기 선수 격벽이랑 기관실 앞칸 정도 위치를 추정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 22.56 나왔는데 그냥 23m로 합시다. 딱 떨어지게 23m라고 하고, 그 앞에 연료 탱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연료 탱크 사이즈 뭐 대충 계산해 보시면 이제 한 5m 정도 간격 뒀다고 쳐요. 네. 그러면은 남는 거리가 우리 원래 배 길이가 198m인데 선수 선밑 빼면은 155m가 남거든요. 배 길이가 155m가 남고, 물론 위에서 보면은 이제 배가 뭐 이런 식으로 중앙 평행부 있고 이런 식으로 생겼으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155m란 거예요. 딱 그 중앙 평행부만 이루어지진 않지만 그냥 우선 대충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78,000 세제곱미터의 화물칸이 요 안에 들어와야 돼요. 그러려면은 155로 나눠주면은 길이 155로 나눠주면 화물칸의 단면적이 나오겠죠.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게 계산해 보시면 504가 나옵니다. 504 맞나? 네, 504가 나와요. 네, 화물칸의 부피를 화물칸이 들어갈 구역의 길이로 나눠줬죠. 그럼 504제곱미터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배 단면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폭 36m, 전체 깊이 18.5m예요. 그러면 그 둘이 곱해주면은 666제곱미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배 횡단면을 그릴 때 물론 여기 밑에 빌지가 둥그렇게 깎인 거는 고려를 하셔야겠지만 어쨌든 큰 값은 아니에요. 그게 영향을 많이 주진 않아요. 전체 단면적은 666인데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504 정도가 차지하게, 그럼 대충 몇 퍼센트가 될까요? 한 75%가 되네요. 75% 정도가 화물 칸으로 차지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25%는 ballast 탱크 부피로 차지가 되는 거죠. 한 3대 1 정도 비율이 나오네요. 그걸 생각을 하고 보면은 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럼 ballast tank가 좀 큰 것 같잖아요. 왜 크냐면은 선미랑 선수의 ballast tank가 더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전에 일반 배치 때 얘기했던 선수 탱크나 아니면 뭐 선미 탱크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만들 수 있어요. 그런 데들이 더 탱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히 3분의 1보다는 좀 커요, ballast tank는. 하지만 뭐 어쨌든 그런 거 생각하기 전에 우선 화물칸을 어떻게 배치를 해야 되냐에 대한 답은 이렇게 추정은 할 수가 있죠.
아직 그 중앙단면 형상이 안 나와서 4월 중에 나온대요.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생각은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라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배 중앙 횡단면을 그려놓고 거기서 504제곱미터가 되게끔 네모를 잘 치면 되는데, 이제 딱 저렇게 하고 끝난다는 절대 안 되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배 앞뒤는 정확히 평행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까 그 78,000 세제곱미터를 155m로 나눈 것보다는 사실 단면적이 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 설계를 하시면은 이 화물칸의 부피를 다시 구하셔야 돼요. 다시 구해서 그게 얼마인지를 써야지, 그냥 처음에 제가 대충 계산한 78,000으로 끝까지 밀고 가면 안 된다. 이건 그냥 참고값이에요. 여러분들이 설계를 시작하기 위한 참고값. 예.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해서 이 참조 호선에 나와 있는 주요 치수들을 한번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들이 이거의 숫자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적당히 비율을 줘서 키우면은 각각 배 안에서의 탱크들 배치가 얼마 정도의 크기가 될지 뭐 그런 것들이 나오겠죠. 잠깐 잘랐다가 뒤에 부분 계속 할게요.